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계속 어, 실시간 스트리밍 하기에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테스팅 해 나가면서 어, 필요하게 느끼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 중인데요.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는 어, 실시간 장비, 그죠? 실시간 영상 장비를 어, 소개를 좀 드렸고요. 그 영상 장비에 필요한 그런 어떤 스펙이나 사양들, 그런 어떤 부분들을 보여드렸고, 그리고 또, 어, 이 이제 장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세팅이 다 완료를 됐, 완료를 했었을 때, 세팅이 완료가 됐었을 때 거기에 필요한 인코딩 소프트웨어들 어, 사용하는 게 오비에스 스튜디오와 뭐 XSplit 이렇게 있다는 것들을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에 자기의 카테고리와 그 다음에 공개 설정에 해당하는 것들, 그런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기본적인 서버, 서버 유알엘 주소와 이 스트리밍 키 가지고 오비에스 스튜디오와 연동하는 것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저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쭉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느껴졌던 부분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라이브 방송을 하는 그런 어떤 형태들에서 보면 여기에 이제 실시간 영상 방송을 만약에 한다고 했었을 때요. 그죠? 실시간 영상 방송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자기의 이제 실시간 영상 화면이 나와지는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도 그 화면을 볼 수가 있는 형태이고 또 다른 사람도 실시간으로 그 영상을 보고 있는 형태이면서 서로 이제 실시간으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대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런 어떤 이제 채팅창입니다. 그러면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채팅창을 어 내가 지금 현재 인코딩을 하고 있는 인코딩 소스와 연동하는 부분과 타, 그러니까 타 그런 어떤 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채팅 프로그램을 유튜브 쪽에 연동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일단은 뭐, 어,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어, 현재 있어 가지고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이제 어, 실시간 방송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돌려 가지고 하나하나 또 테스팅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어, 지금 유튜브에 있는 이 채팅창을 오비에스 스튜디오에 연동하는 거, 그 부분에 대한 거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주요 채팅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채팅을 하는 형태들이고 다른 어떤 이제 채팅 유저분들이 여기에 들어오는 형태가 되겠죠. 유튜버를 하시는 부분이라 한다면.
자, 이렇게 반갑습니다라고 이렇게 채팅을 쳤는데 이 채팅 찬 게, 채팅 친 게 바로 자기 지금 실시간 영상 부분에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그런 어떤 형태들이 연동돼서 나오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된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로 이렇게 어, 대화를 주고받는 부분까지 이렇게 같이 볼 수가 있으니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요 채팅 부분 여기 부분에서 새 창으로 채팅 열기 이렇게 확인을 하시게 되면 창으로 새 창으로 이렇게 열리게 되죠. 그죠? 이 상태에서 이 유알엘 주소를 가져다가 우리가 복사를 해가지고요. 그죠? 복사를 해가지고 obs 스튜디오 쪽에다가 우리가 이제 붙여주는 형태가 됩니다. 만약 경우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채팅 그런 어떤 내용들을 붙여야 되겠다. 근데 여기는 좀 의미가 좀, 어, 예. 어, 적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는 디스플레이 캡처를 소스 목록으로 해놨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캡처에서는 이미 다 화면에 있는 내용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실시간 영상 방송을 할 때는 디스플레이 캡처 화면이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사용되는 경우들은 드뭅니다. 그래서 장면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죠. 장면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장면, 각각의 장면에 따라서 거기다가 이제 어, 실시간 영상 방송을 집어넣는 부분이 되는 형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실시간 그런 어떤 채팅을 집어넣는 형태가 되집니다. 제가 여기에 이미 기 소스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놈을 지워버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이 채팅창을 별도로 빼낸 다음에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음과 같이 여기에 어, 소스 목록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브라우저를 열게 됩니다. 브라우저. 그죠? 그래서 브라우저에 예, 유튜브 채팅창이라고 이렇게 만드는 형태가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말 그대로 오비에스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유알엘 주소에다가 어, 유튜브의 채팅창 화면의 주소를 그대로 붙여주면, 그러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제 유튜브에 관련된 채팅 화면을 붙여넣을 수가 있습니다. 넓이는 사이즈를 뭐 삼백에 한 육백 정도로 해가지고 하는 형태가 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주면 다음과 같이 그 화면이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보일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줄 수가 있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채팅창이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들을 보여줘 가면서 어, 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죠. 여기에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이 된다면, 실시간 영상 방송으로 진행이 된다면 바로 여기서 찾던 내용이 바로 이제 나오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자, 제가 hi라고 입력을 했는데 hi라는 게 여기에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그죠? 또 한번 반갑습니다를 쳐볼게요. 잠깐 이쪽으로 이렇게 해놓고요. 그죠? 아, 반갑습니다를 치면 반갑습니다가 나오는 거를 좀 화면이 적죠. 좀 화면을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키워놓고 글자가 보이는 형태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브라우저 소스 유튜브, 어, 오비에스 스튜디오에 브라우저 소스를 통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채팅창을 이렇게 붙여놓고, 붙여넣어 가지고 채팅 화면을 나오게 하는 그런 어떤 형태의 방법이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어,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채팅창을 붙이는 방법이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어떤 채팅창을 붙이는 형태에서 다음과 같이 뭐 백그라운드도 없이도 붙였다가 또는 채팅창 그런 어떤 스타일들이 여러 가지 스타일들로 적용되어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있다는 거를 많이 이렇게 있는 것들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그런 어떤 채팅 유알엘 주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타 어떤 그런 어떤 어, 브라우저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것들을 여기다가 어, 사용을 하는 경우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채팅창에 관련된 것들을 쭉 이렇게 어, 찾아봤는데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아까 설명을 드렸, 드리려다가 말, 말았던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공개 설정과 공개 설정에 미등록과 공개와 비공개가 있는데, 그죠? 이 미등록과 비공개에 따라서 채팅 화면이, 채팅 화면이 연동되는, 되지는 그런 어떤 모습이 달라집니다. 어, 일반적으로 공개와 미등록은 그 테스팅하는 과정상에서도, 테스팅하는 과정상에서도, 음, 채팅을 했었을 때, 어, 채팅의 대화 내용이 그대로 이렇게 막 뿌려지는 형태로 쭉 이렇게 되니까 확인이 가능한데, 어, 비공개 형태에 있어 가지고는 이 말 그대로 요게 채팅이 이 화면이 나오지 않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다는 거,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테스팅 할 때는 어, 미등록이나 또는 공개나 이런 어떤 형태로 하게 되겠죠. 근데 공개로 해가지고는 테스팅을 한다면 좀 애매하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미등록으로 해가지고 채팅을 이렇게 테스팅을 하고 어, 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제 유튜브를 통한 어, 채팅창 붙이는 방법이었고요. 이번에는 다른 채팅 프로그램을 하나를 더 이렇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지금 유튜브를 붙였으니까. 그래서 제가 채팅 프로그램을 이렇게 쭉 찾아보다가 보니까 아프리카도우미라는 채팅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프리카도우미라는 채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다음과 같이 어, 제가 이제 어, 여기에서 제공해주는 채팅 소스를 통해 가지고 어, 오비에스 스튜디오와 연동을 해서 그거를 오비에스 스튜디오에서 방송 송출 버튼을 눌렀을 때 오비에스 스튜디오와 연동을 해서 오비에스 스튜디오에서 방송 송출을 이렇게 했었을 때 바로 어, 유튜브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요. 그죠? 유튜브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유튜브 화면에, 그죠? 화면에 이렇게 채팅창이 뿌려지고요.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유튜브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밖에 빼놨잖아요. 채팅창 화면을 여기서 입력한 것이 다이렉트로, 그죠?
좀 줄여볼게요. 네. 이쪽에 어, 필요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뿌려지고 뿌려진 다음에 또는 이제 백그라운드도 조정할 수 있고 하는 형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래서 어, 이 아프리카 도우미라는 그런 어떤 어, 채팅창 소스를 먼저 어, 우리가 어, 여기서 이제 소스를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아프리카 도우미라는 그런 어떤 형태의 프로그램을 어, 어, 프로그램을 했다. 사이트를 찾아가지고요. 자기 어, 네이버 아이디든 페이스북 아이디든 이 아이디가 있으면 아이디로 해가지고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로그인을 한 다음에 이제 어, 채팅 연결을 설정을 연동을 해줘야 되겠죠. 그 이게 일단 로그인 된 다음에 옆 밑에 보게 되면 연동 아이디 설정이 있고요. 연동 아이디 설정에서 이게 지금 현재 각각의 실시간 영상 방송을 지원하는 그런 어떤 어, 채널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 티비, 그죠? 어, 트위치, 그 다음에 이게 유튜브, 카카오 티비, 네이버 티비 그런 어떤 형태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유튜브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쪽으로 일단은 어, 세팅을 해 놓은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baseyou 이십일이라는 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유튜브 로그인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유튜브 로그인을 먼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때 어, 유튜브하고 연동되어 있는 자기의 구글 계정, 그죠? 그 계정이 나오게 되고요. 그 계정을 선택해서 그 계정에 해당하는 형태로 로그인을 해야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게 일단 허용을 해줘야 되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말 그대로 유튜브 쪽에 어, 이, 예, 일단 아이디가 연동이 되지면서 유튜브 쪽하고 연결이 되지는 형태가 되집니다. 일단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유튜브 쪽에 연동이 이제 이, 어, 성공적으로 이렇게 된 형태에서요. 우리가 그 다음 작업을 해줘야 될 것이 이제 말 그대로 채팅 관련해 가지고 채팅창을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다시 한번 누르면 닫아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채팅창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팅창의 내용을 이렇게 쭉 보면은 채팅창 테마 메뉴, 방송 메뉴 이렇게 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여기는 이제 뭐 아프리카 티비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트위치 방송까지 또는 뭐 이렇게 뭐 우리가 뭐 별풍선이나 이런 것까지 모든 것들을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이렇게 좀 복잡한 형태로 보이지만 우리는 그런, 그, 그런 어떤 형태까지는 필요 없기 때문에 채팅창 테마하고 방송 종류나 이런 어떤 형태, 그 다음에 뭐 시청자 수, 그 다음에 뭐 폰트나 배경 이런 형태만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채팅창 메뉴를 열어갖고 채팅창 테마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테마 종류들이 이렇게 쭉 보입니다. 여러 가지 테마들이 있습니다. 뭐 일반 채팅이 있고 탄약 효과, 뭐 탄막 효과, 구름 효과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그 샘플이 보여지고 있는 건데요. 이게 일반 채팅의 모습이 되겠죠. 다음과 같이 나오는 형태고, 뭐 탄막 효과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채팅창이 나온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뭐 구름 효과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소리고, 뭐 아프리카 방송 형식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소리고, 그죠? 트위치 방송 형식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어떤 형태들입니다. 자, 일반 채팅에서 아프리카 티비 방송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트위치 방송 이런 식으로 바뀌는 형태가 되겠고요. 어, 뭐 카카오 방송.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채팅으로 테마를 카카오 채팅창 테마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채, 채팅창 테마를 선택을 하고, 또는 뭐 칠판 테마를 선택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채팅창 관련해 가지고 테마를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채팅창 테마 상세 뭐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카카오톡 채, 채팅 표시 해가지고 랜덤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뭐 채팅에 관련된 그런 어떤 표시 방법이 되겠죠. 뭐 여기까지는 우리는 굳이 뭐 따로 이렇게 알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은 다 한 번씩 클릭 클릭 해보면 되는 형태일 거고요. 채팅 표시 효과 부분에는 뭐 fade, fade in, 뭐 페이드 아웃, 위쪽이나 아웃쪽에 그죠, 올라가는 것들이 어, fade in 방식으로 올라간다든지 뭐 그런 어떤 형태들을 이야기를 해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선택해 주는 경우고요. 표시 효과는 뭐 다음과 같이 효과를 주면 fade in 기능이 이렇게 모아서 올라간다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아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어, 해줘야 될 게 우리가 이제 채팅창 부분에서 방송 종류를 선택해 줘야 되겠죠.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방송 종류가 있다면 그 방송 종류 중에 자기가 어, 사용하고자 하는 방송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아프리카 티비, 트위치 뭐 이렇게 쭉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이렇게 체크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유튜브 방송을 하기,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뭐 프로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다른 것들은 굳이 건드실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그대로 두는 형태가 돼도 됩니다. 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상세 세팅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죠? 총 시청자 수 표시 이렇게 해줌으로써 뭐 몇 명의 시청자 수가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것들, 여기에 천 명이 표시가 된다는 거고요. 뭐 위쪽으로 올리면 위쪽에 천 명이 시청하고 있다. 그죠? 오른쪽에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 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들입니다. 이렇게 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뭐 건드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글자 폰트나 그 다음에 배경색 폰트나 이런 어떤 형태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서 글자 폰트로 변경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글자 폰트가 바뀌는 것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폰트 크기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폰트 크기도 본인이 맞게끔, 본인의 그런 어떤 사이즈에 맞게끔 지정을 해주시는 형태가 될 거고, 배경색도 줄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죠. 파란색 배경에서 검정색 배경으로 바꿀 수가 있는 형태일 거고요. 이렇게요. 그죠? 배경 이미지도 선택할 수 있는 형태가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어, 다음과 같은 채팅창 테마와 방송 종류까지만 세팅을 해주면, 그러면은 그 방송 종류부터 시작해 쭉 이제 여러 가지 설정 부분들이 있죠. 그 부분까지만 해주면 모든 게 이제 끝나는 형태가 되고요. 요거를 설정을 저장을 하시게 되면, 어, 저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 작업으로 해줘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주소, 우리가 이거 세팅을 했던 것들에 대한, 그죠? 그 부분 기본적인 내용에 해당하는 내용의 주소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용법 해가지고 아래 유알엘을 복사해서 엑스스플릿이나 오비에스의 브라우저 소스에 추가해 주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알엘 복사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어, 여기서 제공해주는 이 채팅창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유알엘 주소가 복사가 됩니다. 유알엘, 유알엘 주소가요. 그러면 이 유알엘 주소를 가지고, 유알엘 주소를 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어, obs 스튜디오 또는 자기가 사용하는 XSplit 사이트로 들어가 가지고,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obs 스튜디오로 실시간 영상 방송을 하기 때문에 obs 스튜디오로 들어와서 여기서 플러스 버튼, 그 다음에 브라우저 소스를 가지고 오는 형태가 됩니다. 브라우저. 그래서 여기는 아프리카 도우미 채팅창 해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여기 아프리카 티비 세팅 했을 때 유알엘을 복사했던 거 있죠. 여기 유알엘 복사했던 거, 요 부분을 그대로 obs 스튜디오의 브라우저 소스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사이즈는 어, 삼백에 육백 정도로 똑같이 해주는 형태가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다음과 같이 여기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또 하나의 어, 채팅창 화면이 나와지는 형태가 되지죠. 여기도 이제 조금 화면이 적으니까 한번 키워보도록 할까요? 음. 지금 이렇게 이제 샘플 채팅 화면들이 나와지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여기에 미리 보기 화면이 나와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여기에 만약에 채팅을 이렇게 우리가 입력하는 거는 어디에서 할 것 같습니까? 그렇죠? 여기에 입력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어디에서 하냐? 실시간 자기 영상방송에, 그죠? 여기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상태죠. 여기에 채팅창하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채팅창으로 밖으로 빼놨잖아요. 그래서 밖으로 빼놨는데 이걸 잠깐 이쪽으로 옮길게요. 자, 그죠? 이게, 어, 여기서 지금 현재 채팅창을 지금 밖으로 빼놓은 거죠. 여기서 채팅창을 밖으로 빼놓은 거죠. 그죠? 여기에 이 채팅창의 내용을, 어, 빼가지고 밖으로 내놓은 거니까 그 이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 이제, 어, 여기서 채팅을 입력을 했었을 때 여기에 나오게 되는 형태가 되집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아프리카 채팅창 연동 테스트라고 이렇게 입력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해당하는 글자가 여기에 이제 채팅이 이렇게 입력이 되지는 형태가 돼야 되겠죠. 어, 그런데 지금 현재 안 나오는 형태가 되지는데 여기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세팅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어, 아까 어, 아프리카 쪽 부분이죠. 어, 그러면 지금 이게 녹화 방송이라서 안 나오는 형태가 되지네요. 그죠? 녹화 방송이라서 지금 이제 안 나오는 형태가 되지는데, 일단 이 녹화 방송이 아닌, 그죠? 어, 실시간 방송에서 어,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실시간 방송에서도 마찬가지 여기 보면 어, 미등록으로 되어 있는 형태가 맞네. 그렇죠? 예, 실시간 방송을 했었을 때 어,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표시가 정상적으로 되는 형태이겠죠. 여기는 유튜브하고 자동적으로 연동이 되지는 형태이지만 여기는 어, 타이 사이트를 지금 현재 유튜브하고 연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녹화 방송을 제가 잠깐 중단을 하고 어, 실시간 방송 쪽으로 돌려서 거기서 테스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 지금 제가 아, 방송 시작을 눌러놓은 상태이고요. 그죠? 지금 방송 시작을 눌러놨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브라우저 화면에서 뿌려지는 형태로 이렇게 보여지게끔 해놓은 상태거든요. 일단은 먼저 아까 그 채팅창 그 부분에 대한 것들, 요 부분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열어놨죠. 그 다음에 화면은 어떤 화면이냐면 아까 이제 요거를 제가 화면 전환을 하게 되면 바뀌어 가지고 이 지금 화면이 이제 브라우저 화면이 보이지 않는 형태가 될 거니까 아까 여기에 오비에스에서 우리가 장면을 선택했던 게 아까 브라우저 그 채팅, 그죠? 아, 아, 아프리카 어, 그 도움이라는 채팅 프로그램을 소스를 붙였던 게 어디냐면 어, 몇 번째입니까? 예, 이쪽이네요. 장면 이 번이죠. 장면 이 번, 이 번. 그래서 장면 이 번을 지금 선택을 했고요. 장면 이 번을 선택을 했고, 이 상태가 지금 이제, 어, 여기에 채팅창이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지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유튜브 쪽에 있는 거에, 그죠? 유튜브 쪽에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별도로 유튜브 채팅창 화면을 빼놓은 거 있죠. 거기서 지금, 예, 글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입력한 글이 이쪽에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뿌려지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또 제가 반갑습니다라고 입력을 했고요. 그죠? 그러면 반갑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형태의 글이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내용들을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아까 보셨던 어 아프리카 티비, 아, 아프리카 지금 도우미 부분에서 우리가 설정을 변경하는 거에 따라서 바뀌어지는 형태가 되지는데, 제가 지금 아프리카 도우미 쪽에서 화면에서요, 지금 어 말 그대로 창 투명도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조정을 해 본다면 어 그런 어떤 투명한 그런 어떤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적용이 되지는 형태가 됩니다. 지금 투명도를 한 육십 퍼센트를 올리고 설정을 저장을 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영상방송에서 나오는 부분에서요, 어 지금 실시간 영상방송이 나오고 있는 부분에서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밑에가 어, 배경이 말 그대로 어, 그죠? 거의 예, 어, 배경이 이렇게 아래하고 위 백그라운드하고 이렇게 보이는 형태처럼 줄어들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아프리카 도우미 그 메뉴에서 말 그대로 창 투명도를 없애보도록 할게요. 없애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 적용을 해줬을 때 실시간 대시보드에서 그죠? 다시 한번 적용이 되어서 뒤에 백그라운드 색깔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채팅창을 많이 이렇게 연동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 가져다가 이렇게 놓고 사용합니다. 제가 채팅창 위치를 잠깐 이렇게 옮겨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괜찮하고 요거는 이제 투명으로 가는 형태가 좀 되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뭐 투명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투명으로 백 퍼센트 뭐 이렇게 바꾸고 설정 저장. 그죠? 음, 이렇게 바꾸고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투명도가 이제 백 퍼센트가 되면서 어, 어, 백 퍼센트 해보면 안 되구나. 음. 어, 투명도, 어, 백그라운드 색깔을, 백그라운드 배경색을, 배경색을 우리가 좀 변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거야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세팅하는 부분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그죠? 어, 배경색 부분에 대한 거 아까 밑에 부분이 있었으니까 지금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는 지금, 어, 어떤 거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형태냐면, 제가 장면을 잠깐 바꿔볼게요. 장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장면이었던가, 아, 사 번 장면이었구나. 그죠? 예, 사 번 장면으로 지금 바꿔서, 어, 현재 제 것이 지금 보이고 있죠. 요 부분에서, 어, 우리가 배경 색상을 검정색으로 해놨기 때문에요. 그죠? 그래서 체크 해제 시 투명 배경이 된다, 이 부분이죠. 여기를 체크를 해제하고 설정 저장을 하게 되면 배경이 없이 투명하게 나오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죠? 투명한 형태가 되지면서 여기 어 지금 현재 방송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투명한 화면, 그 화면이 적용이 되겠죠. 다시 한번 장면을 원래 장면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어디였습니까? 장면 어, 이 번이었나요? 그죠? 여기에다 넣어놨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보시다시피 채팅창의 화면이 지금 투명 화면으로 지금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똑같이 보이실 거예요. 채팅창 화면이 지금 실시, 어, 말 그대로 예, 어, 투명 화면으로 바뀌어 있는 형태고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 여기서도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제가 지금 입력을 한번 더 해볼게요. 다음과 같이 투명도 적용 어, 테스트라는 글자가 어, 채팅창에 이렇게 어, 표시가 되지는 형태가 되면서 어, 다음 어, 이 아프리카 어, 도우미라는 채팅 프로그램이 어, 유튜브하고 연동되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위치는 필요에 따라서 어, 본인이 선택한 위치로 옮겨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 부분을 조금 줄여볼까요? 음, 조금 줄여서 조금 줄여서 뭐 이쪽에다 놔둬 보도록 할까요? 뭐 그죠? 이쪽에 놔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놔둬서 옮겨 놓고 어, 입력을 다시 또 하면, 그죠? 지금은 어, 이 화면이 나아지는 거겠죠. 입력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렇게 오른쪽 이동이라고 채팅 화면에서 채팅창에서 어, 글을 쓰게 되면 예, 여기에 보면 채팅창 오른쪽 이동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어, 유튜브 자체에서 지원해주는 그 채팅창, 그죠? 그거 요것도 이제 우리가 한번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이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유튜브 자체에서 지원해주는 채팅창 프로그램을 obs 스튜디오와 연동을 해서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어, 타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어, 채팅창 프로그램인 아프리카 도우미라는 채팅창 프로그램, 그죠? 그 부분을 어, obs 스튜디오와 연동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표시되게끔 하는 방법에 대한 거, 이 부분들을 한번 쭉 이렇게 어, 확인을 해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실질적으로 이거는 이제 피씨 버전이기 때문에 피씨에서 서로 이렇게 어, 유튜버들끼리, 그죠? 뭐 정보를 공유한다든지 질문이나 답이 있었을 때 사용하는 거고, 어, 이거를 이제 스마트폰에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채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는 지금 찾아봤더니 그런 것들은 제가 지금 현재 찾지를 못했습니다. 어, 아마 스마트폰 방식에서는 조금 다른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그 부분들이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채팅 테스팅을 하면서 봤더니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스마트폰에서 채팅을 바로 실시간 영상 방송하고 있는데 들어가서 채팅을 하는 경우가 가장 더 이상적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음, 아무튼 그 부분까지도 적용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적용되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저한테 좀 그런 부분을 좀 알려주시면 저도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